우리 구원하신 기쁜 소식 울려 퍼져요. 우리 교회 우리 함께 모여 찬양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가 함께 모여 기쁨으로 떡을 떼고 우리가 함께 모여 사랑 나눠요. 우리 교회 하하호호 사랑이 하하호호 기쁨이 우리 교회 세상 향해 멀리 멀리 가득 넘쳐요. 우리 구원하신 기쁜 소식 울려 퍼져요. 우리 교회 우리 함께 모여 찬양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가 함께 모여 기쁨으로 떡을 떼고 우리가 함께 모여 사랑 나눠요. 우리 교회 하하호호 사랑이 하하호호 기쁨이 우리 교회 세상 향해 멀리 멀리 가득 넘쳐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호세아 1장 10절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귀 기울여 잘 들어주세요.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져서 얼마나 되는지 아무도 되어보거나 세어볼 수 없을 때가 올 것이다. 그 때가 되면 사람들이 너희를 로암미라고 부른 땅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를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연교회 아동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다 개학했죠? 오랜만에 선생님과 친구들 만나서 정말 즐거웠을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 2학기 학교 생활도 기쁘고 재밌고 또 알찬 시간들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지금 태풍 힌남노가 우리나라 쪽으로 올 수가 있다고 하죠. 엄청 강력한 태풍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조심하고, 태풍이 우리나라 부산 쪽으로 온다면 우리 친구들 외출은 삼가고 조심조심 하길 바랍니다. 지난주 전도서의 말씀을 통해서 이웃과 친구들과 함께하는 힘, 무엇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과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와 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죠. 오늘부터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다시 한번 새롭게 확인시켜 주시고 약속해 주시는 말씀이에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 이야기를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한 마을에서 이상한 결혼식이 열렸어요. 결혼식의 주인공은 호세아예요. 호세아는 여러 명의 남자를 사랑하는 고멜과 결혼을 했어요. 어머, 어떻게 다른 남자를 사랑하는 여자와 결혼을 할 수 있지? 호세아가 제정신이 아닌 게 분명해. 사람들은 뒤에서 수군거렸어요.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고멜과 결혼해서 3명의 자녀도 낳았어요. 하지만 고멜은 자신을 사랑해주는 남편 호세아를 배신하고 다른 남자를 따라 집을 나갔어요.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듯 너도 그 여인을 다시 데려와서 사랑하여라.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큰 돈을 주고 고멜을 다시 데리고 왔어요. 호세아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자신의 삶으로 직접 보여주었어요. 비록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을 섬겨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셨어요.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신 거예요.
네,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이야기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을 끝까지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주시는 분이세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힘을 내고 힘차게 또 즐겁게 하루하루 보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제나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언제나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말씀 따라 하나님 사랑하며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 하심이 언제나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기를 다짐하는 사랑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위에, 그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